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림딘 세팅 공유합니다. 가난한 드림딘 세팅 공유합니다. 일단 무기는 라세입니다. 제가 이걸 초승달, 고뇌 이런 거 다 써봤는데, 저는 이제 라세가 제일 좋았었습니다. 이따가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구 꿈, 방패도 꿈이고요. 목걸이는 대군주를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림딘의 좋은 점이죠. 수수께끼. 그리고 이제 장갑은 뱀파장, 하나는 이제 칠흑서리, 이제 벨트는 수혜벨트, 그리고 페케 쌍흡, 페케 듀얼링, 그리고 신발은 이제 배추하고 선혈기술을 둘 중에 하나를 쓰는데, 저는 선혈기술을 쓰다가 요즘에 이 앵벌하는 것 때문에 배추를 좀 쓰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강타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제가 두 개를 써봤는데 배추를 쓰면서 득템을 하는 이 부분이 훨씬 더 이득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배추를 쓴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스킬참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킬참은 이제 전투참 하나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이제 범파참, 그리고 공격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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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앵벌 때문에 기드참 하나 넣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하나를 전투참을 넣으셔도 되고 이제 공격참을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제 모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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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장, 번개장. 드림딘이기 때문에 이 번각 때문에 번개장 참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애니참하고 햇불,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 좀 설명을, 그러면 이제 스킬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킬하고 스탯 설명드리겠습니다. 힘은 아이템 낄 때까지인데 저는 40까지 찍었습니다. 그리고 민첩은 125, 그리고 나머지가 활력을 찍어줬고요. 마나는 찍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레벨 96이고요. 그런데 지금 이 세팅은 95대도 세팅이 다 가능하긴 합니다. 제가 레벨 1업이 돼가지고 지금 96이 됐는데, 스킬 설명드리겠습니다. 전투 부분에서 일단 다 하나씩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성한 불치기하고 천상의 주먹, 신성한 빗줄기하고 천상의 주먹을 마스터를 해줍니다. 그리고 신성한 방패를 저는 5까지 찍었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함성을 외치면 막기 성공 확률이 34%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34% 이후에 이제 스킬 레벨은 이제 그 올라가는 변동폭이 되게 좁아가지고 제가 찍어보니까는 5까지 찍고 함성을 쳐가지고 6레벨 만들고 막기 성공 확률 34%까지 증가시키는 걸로 맞추는 게 제일 효율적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신성한 방패는 레벨 5까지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예, 여기는 뭐 크게 볼 건 없고 하나씩 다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통 이제 드림딘을 이제 설명을 하실 때 함성치고 이제 150%를 만들라고 하세요. 레벨 25 만들어가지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함성을 안 치고도 25% 레벨 25렙에 이제 150을 만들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중간에 이게 싸우다 보면 풀릴 때가 있습니다. 오더가. 예. 함성이 풀릴 때가 있어가지고 그때 갑자기 딜이 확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때 예, 귀찮아가지고 이제 제가 그냥 이거는 제가 예, 번거로워서 제가 이거는 그냥 25레벨 찍었는데 사실 24렙까지 찍고 예, 함성을 외쳐서 25렙을 만들어 주시는 게 정석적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특이한 게 저희가 광신을 3레벨을 찍었어요. 원래는 이게 6레, 5레벨까지 찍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5레벨 찍고 이제 함성 쳐가지고 6레벨이 되면 공속이 34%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프레임이 확 올라가는 건데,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스킬 포인트가 모자라가지고 일단 광신은 3레벨까지만 찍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면은 이제 번개 저항하고 이제 구원을 찍었는데, 번개 저항은 당연히 만땅이죠. 그리고 이제 구원이 이제 제가 레벨 11까지 찍었어요. 이게 하나씩 하나씩 다 제가 계산하면서 찍어보다 보니까는 지금 96레벨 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찍어야 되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신성한 방패 5개를 찍어줘야 되고요. 여기도 이제 24레벨 아니면 25레벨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예, 그것 때문에 일단 찍어줘야 되고, 그리고 이거 광신도 이게 최소 하나는 일단 찍어주면 좀 좋긴 하더라고요. 안 찍는 분들도 계시는데, 예, 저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좀 쓰고 싶어가지고 광신까지 찍어줬는데 아쉬워서 이제 일단 3렙까지는 찍었고, 나머지를 이제 번개저항 다 찍고 구원을 다 찍은 겁니다. 예. 근데 구원은 다 찍어도 의미는 있을 수 있겠는데 데미지가 막 그렇게까지 크게 올라가지는 않더라고요. 예, 이게 이제 홀리쇼크가, 예, 민댐 맥댐의 격차가 큰 데미지다 보니까는 이거를 많이 찍어줘도 그렇게까지 좀 차이가 나긴 하는데, 예, 그게 유의미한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예, 신선한 충격 같은 경우에도 하나를 찍어줬는데 그냥 이제 뭐 여기 피스트 이제 15% 하나라도 7% 하나라도 먹이려고 제가 하나 그냥 심심해서 찍어둔 건데, 여러분들은 안 찍으셔도, 드림님 하실 거면은 안 찍으셔도 되긴 합니다. 예. 일단 스킬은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이제 아이템 설명을 조금만 더 드리면은, 일단 푸른 이게 라세를 쓰는 이유가 이제 그 성역 오라와 마법 데미지 때문에 쓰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가끔씩 물리 면역이 있는 애들에 대해서 이제 마법 데미지로 때리면은 이제 잡을 수가 있으니까, 가끔씩 이제 돌가죽 뭐 이런 애들하고 이제 전기 번개 면역하고 같이 섞인 애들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드림딤을 좀 많이 해봤는데 그런 애들이 있을 때에는 뭐 고뇌도 조금 답이 없더라고요. 너무 불편하고, 물론 이제 고뇌 같은 경우에는 이제 PV 되니까는 그것도 이제 시간 걸려가지고 때리면은 이제 잡히긴 하는데 저는 너무 불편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라세에 이제 홈 하나 뚫어서 주얼을 박았고요. 주얼은 이제 15% 공속에 명중 33짜리, 예, 여기 가운데 보시면 명중 33짜리 있거든요. 이거를 박아서 조금이라도, 예, 어뢰를 챙겨주려고 했습니다. 이것도 제가 이제 좀 가성비로다가 에드룬도 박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샤엘룬도 박아봤어요. 근데 이제 샤엘룬을 박았을 때에는 공속은 좋은데 이제 어뢰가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에드룬을 박았을 때는 공속은 이제 좀 이제 명중률은 되는데 공속이 너무 이제 안 돼가지고, 제가 그래서 그거 약간 좀 일단은 공속 프레임은 챙기고 싶기도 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룬 중에서는 예, 이제 그나마 명중률 33 붙은 이거, 이 조금이라도 붙은 이거를 예, 집어 넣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게 해보니까 솔직히 이 라스에다가 샤엘룬 아니면 에드룬을 썼을 때보다는 확실히 좀 좋은데, 그래도 확실히 명중 부분에서는 특히 보스를 잡았을 땐 타격이 좀 안 되긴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아쉬운데 고뇌는 제가 있는데도 워낙 흔한 세팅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저만의 세팅을 이번에 공유를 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탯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민첩을 제가 125까지 찍었어요. 근데 이게 왜 125를 찍었냐면은 이제 홀리 쉴드를 키고 하면은 이제 지금 제가 그 월드스톤 성체에 갔다 온 거거든요. 잠깐. 그래가지고 5퍼가 돼요. 막기는 뭐 당연히 다 아시겠지만 75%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게 민첩을 찍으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민첩을 한 125까지는 찍어줘야 되는 게 횃불할 때 이게 확 떨어집니다. 예. 블락 확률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125 정도까지는 찍어줘야 블락 확률에 대해서 약간 막기 확률이 약간은 상쇄가 됩니다. 예, 저는 그래가지고 이제 125까지는 찍어둔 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머지는 뭐 동일하게 활력을 찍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그리고 레벨 올라가가지고 95에서 96 되면서 5개 남았는데 그냥 제가 안 찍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 스킬 포인트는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사냥하는 거를 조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제일 제가 라셀을 쓰는 이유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게 성역이 이 잼민이들 보호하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게 폭사를 하는데 잼민이들을 가면은 일단 찾아볼게요. 예, 이거 차지, 예, 이렇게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 폭사 데미지 걸리긴 했는데 얘를 밀어내더라고요.
神羅天征。
가만히 있으면은 밀어내면서 이제 예, 그래서 라셀을 쓴 겁니다. 사실 다른 데는 거의 비슷해요. 예. 뭐 초승달을 쓰던 고뇌를 쓰던 뭐 일장일단 있고 다 이제 사실 고뇌와 초승달이 더 빠를 수도 있는데 제가 초승달을 안 쓰는 이유는 생존력이 너무 낮았습니다. 예. 생존력이 너무 낮고 공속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뱀파장을 쓸 수가 없어요. 근데 뱀파장을 제가 쓰는 이유가 가끔씩 이제 피가 확 빠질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것도 제가 보여드리면은 여기 그 대표적인 놈이 그 쌍칼 돌리는 애들이거든요.